오늘도 무난한 랭크 게임 중. 와우. 니달리 10 고수들만 낀다는 근본 스킨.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저 티어 니달리들은 폐급 all 대리뿐이니 멘탈만 잡고 25분만 넘어가도 거의 이깁니다. 그리고 요즘 날먹동선이 하도 유명해져서 존냥이들도 본인 정글 먹기 바쁘기 때문에 15지지시겠습니다. 두꺼비 드렸잖아요. 왜 18 계속 따라오세요? 인심 써서 늑대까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쫓아오지 마세요. 18 진짜 탈주 마렵습니다. 원래 감정적으로 롤을 하면 안 되는데 이건 캐니언도 못 참습니다. 큰 거 하나 드릴 테니까 짤짤이만 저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, 조달리님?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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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니 다 처먹어라, 더러운 새끼야. 아오. <laughs> 개꼴반대 그냥 딜교 나겠습니다. 18 근데 뭐가 이상합니다. 저기 왜 주먹대장까지 있죠? 일라오이를 제물로 바치고 일단 저부터 살겠습니다. 어차피 점멸도 있어서 절대 안 죽어요. 죽여봐라 빙신아, 죽여봐라. 아 씨발 꿈. 피넛이 캐니언한테 당한 거 영상 보고 잤더니 악몽을 꿨네요. bottom dive 각인데 다이브 좀 치겠습니다. 존나 맛있겠네. 와, 엎친살 살살 녹습니다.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홀라당 해먹었지만 괜찮아요. 이웃집이라 저는 타격 없습니다. 초반에 복날 개 잡듯 두들겨 맞았지만 파밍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상대방이 던져주는 것만 받아먹어도 시간을 많이 끌 수 있습니다. 일라오이는 뒤져도 괜찮습니다. 나는 탈론이잖아요. 이 시봉 요리가 니가 뭔데 우리 팀 일라오이를 죽여요. 바로 응징해주겠습니다. 그래도 킬을 조금 주워먹었기 때문에 사람 구실은, 아니 로봇 구실은 할 수 있습니다. 제드가 마무리하지 못한 걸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도망쳐! 요릭이 bottom에 있고 본대가 매차구차 이겼기 때문에 바로 안 뛰면 탈주하겠습니다. 냠냠! 한타 한번 대승하고 바론까지 먹었어도 그 전에 밀렸던 글로벌 골드가 있기 때문에 아직도 반반입니다. 근데 저 티어에서 니달리를 하지 말란 소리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. 빈틈 발견! 옆에 세트가 있어도 나머지는 미드에 있기 때문에 니달리 좀 놀려주겠습니다. 존냥이 새끼 아쉽게 잡진 못했지만 본대를 쓸어주면 돼요. 고양이의 한우까지 동물농장입니까 시봉새들아.
잘하면 사미라를 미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각 좀 봐줄게요. 지금이니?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잡아준 뒤에 도망쳐! 빠지면서 요리까지 죽여드리겠습니다. 와우, 정글 차이.